아, 됐네. 됐네요, 예. 네, 됐다. 여러분, 다들 안녕하세요. 화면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안녕하세요. 저 하늘섬까지 언제 다시 가지? 어, 마그마다. 저 마그마 친구가 어딜 가나 한번 볼게요. 저 친구가 뭘 하나 한번 볼까요? 낄낄. 뭐 하자는 거지? 뭐해? 네, 제 초보 괴롭히는 것 같은데. 아님 말고요. 안녕히 계세요. 레벨업 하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 한 대 치고 갈까? 아, 야, 잠깐만, 야! 얘 지금 왜 이렇게 아파? 불마에 뭐가 떴나 한번 볼까요? 일단 폭탄 떴고, 고무고무, 사람, 빙빙, 매료, 흔들, 모래, 섀도우, 어, 눈, 스피노, 늑대를 파네요. 뭐 떡떡이나 용용은 절대 팔 리가 없고. 뭐야 이건? 갑자기? 응, 아니야. 쟤 뭐라는지 한번 봅시다. 뭘 줘요? 뭘 달라는 거야? 뭘, 뭘, 뭘 자신한테 줘.
안녕히 계세요. 갑자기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둠 열매를 주라네. 이야, 어둠 열매 빨리 내놔. 이러고 있네. 자, 그러면은 뭐하지? 아, 근데 지금 일요일 아침이라고 하는 거 사람이 진짜 진짜 없다. 아, 예. 들어왔네요. 일단 저는 그룹 보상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룹 보상해주세요. 싫다고. 아니다! 나 보상 안 받았다고! 아, 나 하루도 빠짐없이 접속해야 하는 거구나. 아니? 자, 그럼 한번 어디 봅시다. 뭐하지? 뭐를 할까요? 뭐를 해볼까? 음, 음. 어, 게임에서 한번 찾아볼까? 오케이, 게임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추천 게임 한번 봐봅시다. 뭐가 좋을까? 지금 매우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뭐가 좋을지.
요리는 어려, 어려울로 유튜브 각을 찍을까? 아, 그래, 이게 좋겠어요. 일합시다. 예. 본격 노가다 게임을 합시다. 매일 온라인으로 상을 받는다. 제가 제 슈퍼마켓이 왜 이러냐면요. 예. 일을 진짜 겁나 많이 해야 돼요, 일을. 그 평범한 일을 진짜 매우 많이 해야 되는 약간 그런 곳으로 발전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주인이 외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쉴 틈도 없이 이걸 하니까. 자, 그럼 직원에서 일단 지금 이렇게, 이거, 이렇게만 이렇게 세 명 뽑았는데. 어, 어, 뭐지? 계산은 네 명이 필요하군요. 뭐가 좋을까? 보급속도 삼 레벨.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동속도도 중요하긴 한데, 이동속도, 보급속도를 한번 해봅시다. 이속, 보급, 이동속도랑 보급속도. 어, 이거다. 이동속도랑 보급속도. 오케이, 얘 사고, 얘를 쉬게 만들고, 얘가 일을 하게 만들고. 얘는 꼭 필요할 것 같군요. 얘를 빼고, 얘를 넣읍시다. 오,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얘를 빼고, 해답은 필요하니까, 얘를 넣읍시다.
그러면은 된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노가다를 해봅시다. 뭐야, 불법 침입자. 불법 침입으로 신고. 지낼 데가 없거든요, 지금. 이제 지금 참가자도 없거든요, 지금. 망했거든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맞다, 맞다. 아, 뭐야. 다 정리되어 있네? 나이스. 그 다음에 또 확장을 해야 되는데, 확장하는데 돈이 진짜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됐고, 돈을 법시다. 좋아요. 직원들이 일을 제대로 해줄 거라 믿고 한번 가봅시다. 센터 상점으로. 안녕, 센터 상점. 응, 내가 왔어. 그다음에 새로운 게 필요한. 사탕! 지금, 지금 이거를 살 바에 그거를 살 수 있거든요. 통조림, 장난감, 스테이크. 어, 저 버스, 버스. 버, 버스 온대요, 버스. 버스, 이 버스가, 이 버스가 또 이렇게 또 조금 그렇거든요. 버스야. 왔구나, 버스. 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이제 더 바쁘게 일해야 돼요. 그 다음에 물품을 다 채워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물품 싹 다 치워야 돼요, 지금. 그래, 지금 비상상태가 많이 됐죠? 옥수수, 옥수수. 아, 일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난 지금 일을, 일을 진짜 겁나 많이 해야 돼요. 직원. 어, 이거 조금 고민되는데요. 근데 게 뭐 있어? 근데 또 김도 중요하긴 한데. 이러면 일단. 아, 알았어, 알았어. 퍼즐. 퍼즐 있잖아, 퍼즐. 아니, 퍼즐이 있는데 그러는데? 버그 아니야, 이건. 도대체 이 사람은 뭘 하는 걸까요? 도대체 궁금한 게 있다는데 왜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지? 뭐, 악마 해고, 해고 싶어버릴까? 해고를 시킬까요? 얘거든요, 지금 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해고시키지 맙시다. 됐다. 분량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근데, 근데 사람들이 안 보여. 이봐, 너, 그래, 너. 접수, 접수. 야, 너. 아, 잠깐만. 통조림틀 나 없는데?
아, 힘들어. 대체 당근은 뭐길래 저렇게 많은 거야? 일단 장난감도 채우고, 메고 부족이. 음, 오케이. 해고할, 해고할 뻔했다. 아, 아, 애들이 일을 안 해요. 퍼즐 있잖아. 아, 지금, 아, 지금 그, 아, 집에 퍼즐이 없나? 여기에 퍼즐이 없나 봐요? 여기에 퍼즐 없나 보다. 퍼즐이 얼마지? 퍼즐. 아, 이거다. 이게 얼마? 야. 아, 어우, 돈 아까워. 근데 이거를 진짜, 진짜 정말 신기하게 사람들이 많이 원하더라고요, 이거를. 어, 새로운 손님이 잔금을 지켰다. 도대체 우리 직원들이 일을 안 하고 도대체 뭘 하는 걸까? 지금, 지금 싹 다 비었는데, 지금? 도대체 싹 다 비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왜, 왜 일을 편안하게 못하는 거니? 대충 터치 놓고 가고, 이거 설치하고. 이번에 또 소세지가, 소세지 있을 텐데? 자, 그럼 오늘 생각.